대구 서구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 입주가 계속 이뤄지면서 인구가 증가하자 체육시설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계속 제기되었는데요.
서구 비산동과 중리동 두 곳에 대형 생활체육시설이 건립됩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서구 비산6동 행정복지센터 인근에 있는 한 부지입니다. 이곳에 단체 실내 운동이 가능한 GX룸과 다목적 체육실 등을 갖춘 서구체육센터가 건립됩니다. 지난해 말 착공해 본격적인 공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로 사업비는 모두 116억 원이 투입됩니다. 올 연말 완공이 목표입니다. 서구 중리동 영어도서관 인근에 있는 7,200여 제곱미터에 이르는 넓은 부지. 예전 경북경찰청의 차량 정비창으로 쓰였던 이곳에는 헬스앤키즈 드림센터가 건립됩니다. 헬스앤키즈 드림센터는 서구지역 최대 규모의 복합가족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사업비는 총 485억 원이 투입됩니다. 장난감 도서관과 영유아를 위한 실내 놀이터, 그리고 VR 체험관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지하 1층에는 25m 길이의 레인 5개가 구비된 대형 수영장도 조성됩니다. 완공일은 오는 2026년 6월입니다.
신규 아파트 입주에 따른 우리 서구 주민들의 증가로 인해 체육활동 인구 또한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런 추세에 발맞추어 구민 맞춤형 다목적 체육관 건립을 통한 생활체육 활성화로 지역 주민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 건강도시 기반을 구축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
서구의 대형 생활체육시설 두 곳이 공사에 들어가면서 주민들의 생활체육시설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